근데 이제 거꾸로 생각하면은 어, 더 완벽한 존재, 기계의 존재, 별로 관- 감정도 없고 지치지도 않고 늘 같은 판단을 내, 내리고 믿을 만한 이제 그런 판단을 내리는 존재에게 우리가 더 그 점수를 많이 줘야 되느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데, 물론 예전에는 더 똑, 똑똑해지고 더 이성적이고 이런 이런 인간이 이제 더 매력적으로 보여졌지만은, 근데 이제 그런 완벽히 이성적인 존재가 이제 등장을 하- 하게 된 거잖아요. 어떤 의미에서. 그래서 사실은 그 우리가 추구하는 이상 이상적 인간이 이제 그런 존재는 아닐 것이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고, 그런 완벽한 존재는 더 성능이 좋으면 언제든지 대체가 가능한 그런 누구의 것이 아닌 이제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사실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더 중요한 건 자존감이거든요. 그런 자존감이라고 하는 거는 대체 가능한 것에서 느껴지는 게 아니, 아니고 오히려 주체성, 고유성 이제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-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러니까 당연히.